안녕하세요. 이지예요. 드디어 이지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캐러멜로 어몽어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은 실리콘 페이퍼인데 구겨져서 낡아 보이지만 위생상 좋아요. 또한 고온에 녹지도 않고 타지도 않아요. 보셨죠? 타는 거. 토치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유과 캐러멜하고 새콤달콤 캐러멜을 종류별로 구했어요.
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
라텍스 장갑 사러 어제 다이소 갔는데 이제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옆에 편의점에 있었습니다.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이쁜 깔판보다 화면 어두운 침침한 갈색으로 화면을 채워서 죄송합니다.
사랑에 빠진 것 같아.
화질도 안 좋은데. 어라, 새콤달콤 4가지 맛으로 샀는데 복숭아 맛하고 레몬 맛이 색이 비슷하네요.
이번엔 다른 것 같아.
포도 맛하고 딸기 맛이 또 비슷하고요.
정말 다른 것 같아.
캐러멜 사러 대형마트 가기엔 너무 시간이 지체되었어요.
진지해요. 놀리면 안 돼요.
유과 캐러멜은 딱딱해 보이지만 이렇게 주물러주면 성형이 가능할 것 같아요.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
새콤달콤은 너무 딱딱하고 질겨서 전자레인지에 8초 정도 돌려주었어요. 캐러멜과 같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조금만 온도를 올려주면 부드러워져요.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나,
굳으면 다시 딱딱해지고요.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이때부터 전자레인지를 왔다 갔다를 수십 번 한 것 같아요. 어두운 색도 필요하니 유과 캐러멜에다가 롯데 몽쉘을 조금 섞어 주었어요. 보고 계시나요? 롯데 마케팅 분들. 참고로 새콤달콤은 크라운입니다. 보고 계시죠? 이름도 알려지지 않은 유튜버의 영상을 보고 있을 리가 없겠죠. 초콜릿은 이렇게 유과 캐러멜하고 섞어주면 표면에 투명한 기름기가 많이 생기는데요.
조금씩 살금살금 주문을 걸고 있네.
이것은 열에 약한 초콜릿이 손의 열에 녹으면서 카카오 고형분은 유과 덩어리에 합쳐지고 녹은 카카오 버터가 흘러 표면에 맺히는 거예요.
나를 돌아볼지도 몰라.
한마디로 분리됐다라고 해요.
상상만으로는 안 돼.
이렇게 캐러멜로 어몽어스를 만들면 활용도가 매우 높아요. 곧 있을 할로윈데이에 아이들에게 줄 사탕으로 주면 좋고 똥꼬에 빼빼로를 꼽아 빼빼로데이에 선물로 줘도 되고 케이크 장식에도 좋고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선물로도 좋겠지요.
오늘은 말해볼 거야. 진짜 고백할 거야. 진지해요. 놀라지 말아요.
어몽어스의 눈이 되는 부분이 잘 붙어서 다행이에요.
늘 빨개지는 내 볼 때문에
클레이랑 느낌이 많이 달라요. 하나는 시체 만들 건데 눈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진지해요.
내가 그렇지 뭐.
사랑에 빠진 나,
칼로 갈색 어몽이를 반쯤 잘라 입을 벌려주었어요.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임포스터 당첨. 이때부터 갈색 어몽이가 눈에 보이지 않게 아주 천천히 입을 다물더라고요. 역시 방 안의 온도 때문인데요.
진지해요. 사랑에 빠진 나,
너무 따뜻한 온도에서 작업하면 캐러멜들이 서서히 모양이 납작해질 수 있어요. 창문 다 열어놓고 반팔티만 입고 작업 중인데 너무 춥네요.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발도 시려요.
시체의 뼈가 자꾸 떨어져서 토치로 살짝 지졌는데 1초 2초 사이에 타버렸어요. 손가락도 탈 뻔했어요. 설탕이 열에 의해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캐러멜화 됐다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caramelization이라고 해요. 우리가 먹는 캐러멜의 유래는 바로 이 설탕을 태워서 캐러멜화 시킨 거예요. 우리가 학교 앞에서 자주 해먹는 뽑기도 캐러멜화된 설탕을 먹는 거예요.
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
또 캐러멜화된 제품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흔히 먹는 빵과 과자예요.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빵과 과자에 있는 설탕 성분이 고온에 의해 표면에 이쁜 갈색을 내주는데요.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빵에 설탕 안 넣고 구워보세요. 창백한 빵이 나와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번엔 다른 것 같아.
양념갈비도 있네요. 달달하게 양념이 된 고기들이 불판에서 구워지며 설탕이 타면서 까맣게 되기도 해요.
정말 다른 것 같아. 진지해요. 놀리면 안 돼요.
그렇다고 설탕이 안 들어가면 안 타는 거 아니에요. 설탕이 들어가면서 더 빨리 캐러멜화가 되는 거예요.
두근거리는 가슴 때문에
그러면 설탕이 캐러멜화되는 조건이 무엇일까요?
난 진지해요.
그것은 온도와 수분이에요.
사랑에 빠진 나,
그릇에 물을 많이 넣고 설탕 한 스푼 넣으면 물이 거의 증발할 때까지 설탕이 안 타겠죠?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아무리 불을 세게 해도 물은 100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수증기를 공중에 내보내요. 그러다 물의 양이 설탕 양보다 적어지면서 걸쭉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빠져나가는 수증기가 적어지고 진한 설탕물의 온도가 100도를 넘어가기 시작해요. 이때부터는 불의 세기에 따라 캐러멜화되는 속도가 달라져요.
조금씩 살금살금 주문을 걸고 있네.
카라멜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어몽어스는 설탕을 태운 캐러멜은 아니지만 캐러멜과 같은 쫀득쫀득한 식감을 주는데요.
나를 돌아볼지도 몰라.
캐러멜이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오리온 비틀즈도 장식해줄게요.
상상만으로는 안 돼.
오리온 마케팅 간부님 보고 계시죠? 이렇게 만들면서 실온에 두면 설탕으로 만든 제품들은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하면서 서서히 가라앉게 되니 밀폐용기에 넣어 보관하셔야 해요.
오늘은 말해볼 거야. 진짜 고백할 거야. 진지해요.
지금 편집하면서 보니 어몽어스 애들이 전부 누워 자고 있어요.
놀라지 말아요. 내 빨개지는 내 볼 때문에
허전하지 않게 꽃도 만들어 장식할게요. 너무 조그만하니 대충 만들게요. 너무 작아서 만들기 어렵네요.
진지해요.
봉우리 중심으로 잎사귀만 빙둘러 붙이면 돼요.
사랑에 빠진 나,
제가 예전에 올린 클레이로 만드는 장미꽃 영상도 보시면 꽃 만드는데 도움되실 거예요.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요.
긴급 버튼이 있는 탁자는 그냥 가지고 있는 갈색으로 해줄게요.
난 진지해요.
천연색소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유통기한이 지나서 다 버렸어요.
사랑에 빠진 나,
우리나라는 색소를 연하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날 웃음 질 수 있게 해줘.
다른 나라들은 색소를 아주 진하게 써요. 먹어보셨죠? 먹고 나면 혀의 색이 많이 변해 있죠? 더 진한 색을 원하시면 대형마트 수입 코너에서 색을 찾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지금 이런 은은한 색도 만들고 보니 좋네요. 접시가 너무 허전해서 빈 공간을 채워줘야겠어요. 원래 계획은 초코파이에 어몽어스 올려놓고 끝내려고 했는데 막상 만들다 보면 점점 더 무언가를 채워 넣게 돼요.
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
이제 남은 새콤달콤들을 뭉쳐서 하트틀로 찍어 장식해줄게요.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남은 짜투리도 모아서 마블 모양으로 하트 만들어주고 또 남은 짜투리는 동그랗게 만들어 올려놓을게요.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만들면서 단 거를 너무 주워 먹었더니 밥 생각도 없어졌어요.
이번엔 다른 것 같아.
이제 여기저기 올려주면 끝이에요. 화질도 안 좋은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더 좋은 제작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